이 통일대박은 백 호짜리 세계 삼백 호 작업인데, 우리 국민들이 그동안에 칠십 년 동안 또 오천 년 동안 많은 그 힘들을 애들을 쓰셨고, 그래서 제 그 작가로서 한 국민으로서 저의 어떤 것을 한번, 어, 표현하고 남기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통일대박은 지금 희화화되고, 우리 어릴 때는 통일하면 가슴이 뭉클한 그런 감동이 있었지만은 지금 현실에서 조금, 어, 왜 이런 그 통일에 대한 것을 사람들이, 특히 우리 후세들이, 음, 이렇게 희화화되어 있는가에 대한 안타까움이 들어서 우리 그 옛날에 임금님만 쓰는 왕관들을 우리 국민 한 분 한 분에게, 우리 한민족 한 분 한 분에게 씌워, 씌워드리고자 하는 그런 심정으로 작업을 했습니다. 그 한 분 한 분이 그 왕관을 쓸 때 그것이 진짜 진정한 통일 대박이 될 줄로 압니다. 이 작품은 그 삼십팔 도, 타이틀은, 음, 삼십팔 도 그리고 또 그 ganglioneuropathy라는 그 의학 용어에서 나온 그 두 가지를 제목을 잡았습니다. 어, 여기 보시는 대로 그 백 호짜리 캔버스에 우리 그 철조망, 삼팔선의 어떤 철조망의 아픔을 여기 담았고, 가운데 이게 저 삼팔선이 끊어진 자리가 보입니다. 그리고 현재 우-, 우리의 현실, 현실적인 어떤 아픔일 수 있고, 제가 아들과 오십, 오십 년 만에 이제 그 파주를 처음 갔는데 그 스톱사인에서 헌병이 못 가게 막았습니다. 더 이상 갈 수 없다고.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말로만 듣던 삼팔선의 비극을, 어, 그때 처음으로 보고 느끼고 가슴이 너무 아팠습니다. 벌써 우리가 벌써 칠십 년 이상 허리가 끊어진 채로 우리가 살아온 그것에 대한 너무 애환이 있었고, 또 제가 작가로서 또한 국민으로서 우리 그 한약과 이 동향 우리 먹 그 이 재료를 써서 좀 치유가 되고 우리 이 아픔들을 가장 잘 이렇게 애환들을 표현할 수 있는 가장 칠십 년의 아픔과 수천만의 애환들이 가장 단순한 언어로 표현할 수 있는 것은 아무래도 빛, 이 슬픔의 빛과 그리고 현재의 우리가 통일을 희화화하는 그런 현상들은 지금 담배값이 천 원, 이천 원 올리면은 사람들이 아주 놀래고 이슈가 많이 되지만 통일 얘기하면은 그 희화화되는 그런 묘한 역설적인 그런 것을 은유적으로 표현을 했습니다.
어, 올해가 어, 우리 해방 칠십 주년 되는 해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십오 년 동안 뉴욕에서 살면서 한국을 오가면서 항상 죄를 짓는 그런 심정으로 살았습니다. 그래서 올해, 어, 해방 칠십 주년을 맞아서 우리 민족의 어떤 그 힐링과 우리 민족의 통일의 염원을 삼아서 북두칠성의 일곱 개의 별에, 어, 이런 작품을, 어, 우리 그 희망과 꿈과, 어, 염원을 한번 표현해 봤습니다. 그래서 우리 민족에게, 모든 분들에게 좀 새 힘을 좀 부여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.